네, 오늘은 계란찜을 만들 거예요. 이게 작품 소개 때 나왔던 앤데 이거랑 비슷하게는 아마 못 만들 거예요. 제가 이거 원래 팥토핑이 산 거예요. 근데 수제 팥토핑이랑 너무 크기 차이도 나고 좀 달라서 좀 안 예쁠 것 같아요. 팥토핑이 커서. 아무튼 팥토핑 풀점으로 만든 거고요. 이거 나중에 만드는 방법 영상으로 올릴게요. 그리고 핀셋이랑 목공풀이랑 목공풀 짤꽃 하고 칫솔, 칫솔, 미세모고요. 그다음엔 그릇, 음, 담을 마땅한 그릇이 없어서 이걸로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당근 토핑, 당근 토핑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permanent yellow light, light 물감이랑 레몬 옐로우 물감입니다. 이렇게 필요합니다. 시작할게요. 먼저, 아 맞다. 음, 아 아니에요. 어, 죄송합니다. 갑자기 뭔 생각난 게 있어서. 아무튼 이렇게 소량만 필요해요. 이게 은근히 많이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많이 안 들어가요. 천사점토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고 아무튼 이렇게 들어가야 할 양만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감을 짤 거예요. 레몬 옐로우부터 먼저 짜서 넣을 거고요. 좀 많이 짰네? 좀 너무 많이 짠 것 같죠? 너무 많이 짠 것 같다. 그리고 permanent yellow light 물감으로 진짜 아주 조금만 묻혀주세요. 얘는 그렇게 필요하지가 않아서 아무튼 이렇게 섞어주고요. 다 섞고 색깔이 진하면 천사점토를 넣든 말든 아무튼 해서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색깔을 섞고 왔어요. 이제 넣어주고, 아, 여기 있던 뭐야, 들러붙었다 점토가. 아무튼 이런 거 당근 토핑 옛날에 썰어둔 게 있거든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면도, 단면도 칼을 이용해서 너무, 너무 굵지가 않다. 조금 굵게 썰어준 걸로 해주셔야지 이쁩니다. 너무, 너무 안 좋다 이건. 좀 적당하게 좀 굵게 잘라주세요. 이것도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다 조각조각 내주시고 오시, 올게요. 네, 저는 이 정도, 이 정도 했어요. 일단 요 점토 굳지 말라고 넣어뒀는데 아무튼 이 점토를 바닥에다 이 정, 음, 이 정도 섞어주세요. 그리고 얘는 바닥에다 깔아주시고요. 얘는 그냥 대충 깔아주셔도 돼요. 근데 이게 굳으니까 떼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미리 목공풀을 바를 거예요. 아, 목공풀을 많이 써서 아, 추가 준비물이 생기겠네요. 이쑤시개로 할게요. 추가 준비물이 생겨버렸네. 아무튼 얇게 바르고 올게요. 네, 이 정도 했고요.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조금 걷어냈고 이제 요거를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아래 먼저 깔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당근 토핑이, 아, 이렇게 동그랗게 굴렸을 때 당근 토핑이 제일 많이 보이는 곳, 그런 곳으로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조금 너무 많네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토핑들이 좀 잘 안 보여요. 토핑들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음, 조금씩 이 겉부분으로 이렇게 해주셔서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한 다음에 이제 다 되셨으면 칫솔로 찔러줄 건데요. 쿡쿡쿡 찔러주세요. 부분도 눌러주고 해주세요. 꾹 눌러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 손으로 조금씩만 눌러주세요. 됐다. 이 정도는 됐네요. 좀 뭔가 징그러운데? 징그럽다 뭔가. 하면서 되게 징그럽게 나오네요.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목공풀을 짜주세요. 한 다음에 이제 좀 팥토핑은 작아야지 예쁜데 제가 옛날에, 아 옛날에가 아니라 너무 좀 만든 토핑이 커가지고 팥토핑이 너무 커서 음, 그나마 작은 게 작은 걸로 그냥 할게요. 그나마 작은 걸로. 음, 없었어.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주시고 눌러주세요. 음. 그 다음에 이상해. 이상한 것 같다. 전혀 자연스럽지가 않네. 이상하다. 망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똥이, 똥 계란찜이 완성이 됐어요. <laughs> 되게 이상하죠? 이 토핑이 커가지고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아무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